자, 논어를 보겠습니다. 어, 문, 문장이 아주 적당하죠? 어, 길이가 한 줄이면 좀 미안하고 두 줄이면 적당해요. 두세 줄까지는 봐줘. 자활, 공자님이 말씀하셔요. 문, 문은 뭐예요? 문이, 문이 원래 어떻게 생겼어요? 뭔가를 그려놓은 게 문이라고 했어요. 무언가를 그려놓은 거. 그래서 문자라고 하는데 처음에 글자가 생긴 게 문이고 생긴 것들이 합해져서 만들어진 글자가 자예요. 그래서 합해서 문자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한문을 공부를 할 때는 문을 잘 알아야 돼요. 문을. 그리고 나서 문이 되고 자가 되는 거는 이치가 있기 때문에 쉽게 알아요. 그래서 문은 이게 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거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문은 내가 남과 같음이 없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직역해도 돼요. 근데 해석은 뭐라고요? 문은 내가 남과 같음이 없을까? 이렇게, 이렇게 했죠? 없을까마는 이렇게 다 설명해 놨잖아요. 근데 나는 이 야자가 있으니까 바로 봐요. 바로 보여. 나는, 나는 자활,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문은, 문은 문이잖아요. 공자님이 말씀해 문은 글자에 대해서는 글자 해석하고 시험 보고 판검사 되고 시험 보는 거는 문은 내가 남과 같음이 없다. 없을까? 이렇게 해도 되고 뭐 관계없어요. 근데 뒷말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은데 몸소 행하는 거, 궁행. 몸소 행하는 것은 군자를, 군자를 몸소 행하는 거예요. 몸으로 행하는 것은 곧 내가 그것은 있을, 있을유 얻을 득이잖아요. 어찌 못함이, 어, 얻음이 있지 못, 못, 못함이 못한다라는 뜻인데요. 봐요. 도를 몸소 행하면 곧 내가 아직, 내가 이거 아직 뭐뭐 아님이잖아요. 내가 아직 어찌 얻어서 있음이 얻어 얻어 얻, 얻 유 이게 득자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논어에 나오는 거는. 그러니까 어찌 하지 하지 할 수 있음 할 수 있으면 어찌 얻음이 있지 않다, 얻지 못했다. 군 군자를 몸소 행하는 거는, 군자의 행동을 내가 몸소 행하는 것은 곧 나는 곧이에요. 곧 곧 나는 아직 얻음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보면 그래서 이게 얻음이 없, 있음이 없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의외는 문은 글은 그나마 내가 남, 남, 내가 남과 같음이 없을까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야자를.
근데 그냥 잘못 보면 이거를 이제 지금까지 모든 거를 다 빼고 보면 문은 문, 글, 글, 글은 내가 남과 같음이 없다. 글도 내가 남과 같음이 없고 군자를 몸소 행하는 것도 곧 나는 아직 얻은 게 없어. 이렇게 두 가지 다 없다고 볼 수도 있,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문맥상으로 보면 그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문은 내가 내가 남과 같음이 없, 어? 없, 어, 없으리야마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없을까마는 없을까? 이 정도 하고. 근데 아무리 봐도 까 이런 게 안 보여. 이 야자가 다로 쓰이거든요. 군자를 몸소에 몸 군사를 몸으로 행하는 거, 군자를 내가 몸소 진짜 군자처럼 행하는 거는 곧 나는 아직까지 그것이 얻음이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얻, 얻어지지 않았다. 군자, 군자가 몸소 행동하고 행하는 거는 여기서 군자라는 개념이 그래서 다시 한번 보는데 군자가 진짜 사람다운 선비인가 이런 것이 아니라 공자가 주장하는 거는 공자는 말 중에 군자는 사람만 사람이 좋은 사람을 군자라고 하지 않은 것 같아요. 벼슬까지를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군자의 도리를 많은 백성들도 살려주고 하고 싶은데 벼슬이 없잖아요. 그래서 한탄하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를 그렇게 또 보여요. 저는. 저는 그렇게 보여요. 아, 이렇게 이런 말이 있으면 왜 이렇게 얘기했지 하고 생각해 보는 게 그게 논어고 논어 인문학이고 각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봐서 대답하고 하는 게 원래 인문학은 그렇게 해요. 그래서 공부하기 전에 집에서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공부하지 않으면 인문학은 안 돼요. 옛날 서당에서는 그렇게 수업을 했기 때문에 미리 예습을 하지 않고 학교 서당에 가면 뒤지게 얻어터지고 맨날 혼나요. 생각을 해보고 가야 돼. 군자가 뭘까 생각을 해봐야 돼. 군자는 뭐지? 선생님이 갑자기 군자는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떡할 건데. 그래서 생각을 하고 가야 돼. 생각을 해보고. 오늘 또 뭘 배울 건지 생각을 하고 간 놈하고 내가 오늘 시장에 가는데 뭐 뭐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그냥 가는 사람 차이가 있어요. 뭐 생각하는 사람은 담아올 그릇이라도 갖고 가지. 그리고 오바해서 안 사지. 아까 또 잠깐 일찍 오신 분을 얘기했는데 시장에 갈 때 점심 먹고 바로 가야 오바를 안 해. 저녁 때 다 돼서 시장 보러 가면 더 사. 먹지도 못하는 거 사갖고 냉장고 한쪽에 들어가서 깜빡 잊어버리고 또 썩어서 버려. 그죠? 그래서 적어서 필요한 거 딱 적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적지 않은 거는 그 중에서 하나, 한두 개만 사요. 하나만. 그렇게 사는 거야. 새로 나왔네. 이런 게.
아, 글은 내가 남과 같지 못할까마는 몸, 군자를 몸소 행함은 곧 나는 아직 어둠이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자는 그것을 했대고. 자, 하나 더 볼게요. 큰일 났네. 세 줄이네. 그래도 좀 뭐 세 줄이니까 용서가 돼요. 자활 공자님이 말씀하십니다. 만약 약자잖아요. 만약 약, 같을 약. 음. 성여인, 성과 성인과 인자, 성스러움과 인함 같은 것은 이 말이에요. 같을 약자. 곧 내가 어찌 감당하리냐. 성스럽다. 참 인자하다. 이런 말을 인자, 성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성자나 인자는 이게 성스럽다라고 누가 나한테 얘기하거나 나한테 참 어지십니다 얘기하는 거는 내가 곧 내가 어찌 감당하겠어 이거. 하지만 억, 억, 이게 억자는 아니면이라는 뜻인데 억측하면 눌러서 막 아니면 진짜 억지로 말을 하면 억자가 그런 의미예요. 억지로, 억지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잡아요. 한번 볼게요. 억자를. 이 억자는 누르다라는 뜻이 원래 굽히다라는 뜻이죠. 눌렀으니까 물러나다. 내가 누, 누, 눌렀으니까 눌려서 나가는 거예요. 막다. 그런데 생각하건대 또한 이렇게 써요. 그러하건대 생각하건대 그런데 생각하건대 이런 뜻으로도 써요. 억자를 조사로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억자를 이렇게 뜻이 많은데 어떻게 외우라고요? 이거 다 합해서 이 합해서 그 생각하건대요. 누르고 굽히고 물러나고 하는 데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좀 물러나서 생각하건대, 구, 누, 눌려서 생각하건대, 음, 막 내가 막혀서 생각하건대, 다른 말 이렇게 생각해봐요. 다 말이 이 말을 합해서 생각하는 게 이 생각이에요. 생각사자도 있고 생각, 생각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왜 이걸 생각이라고 하겠어요? 이해가 되죠? 생각은 생각인데 다 눌려서 어쩔 수 없이 생각을 하는 거야. 궁지에 몰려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억측하건대 해도 돼요. 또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어떤 글자가 성, 훈이 하나 있다고 뜻이 하나 있다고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어찌 생각해 보면 나는 그러니까 그것을 한다. 생각해 보면 그것을 하는데 이거 성과 인을 이 지자는 그거예요. 성여인 이 지자가 뭡니까? 쓰세요. 그러면 성과 성여인이에요. 두 자로 쓰세요. 그러면 성인을 써야 되고 시험 볼 때.
그것을 하는 것을 성과 인을 내가 하는 거, 누가 불리는 건 정말 부, 부담스러워. 야, 성인이십니다. 부담스럽잖아요. 누가 나보고 잘생겼다고 하면 내가 뭐 견디겠어? <laughs> 힘들게. 어쨌든 그런 거를 하는 거, 성인이 하는 거, 인자한 사람들이 하는 방법, 이거 하는 것을 내가 싫어하지는 않아. 응? 내가 그거 하는 거는 좋아해. 싫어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회인, 이 가르치를 자잖아요. 남을 가리키는 거를 게을리하지도 않았어. 맨날 진짜 잔소리하고 애들 가리키잖아요. 너무 가르쳐서 탈이지. 요즘은 애들한테 옳은 말 하는 게 잔소리잖아요. 그러니까 가리, 남을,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을 게을리하지는 않았어. 공자가 계몽주의지요. 옛날에 우리 서, 우리나라가 서당이 없었으면 민주화도 빨리 안 왔을 거예요. 서당의 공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면 어, 남을 가리키는데 우리가 교불권이라고 쓰잖아요. 회, 이건 가르칠 자예요. 가르치는 남을 가리키는데 싫어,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래서 곧 가, 오를 가자예요. 이를 이자. 곧 이것을 어, 성인을 행하는 것을 싫어하지 않고 남을 가리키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곧 가히 이를 수 있다. 그렇다고 할 수 있다. 이, 이, 은은 뭐뭐일 따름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세 개가 붙었죠. 뭐뭐일 뿐이다, 따름이다. 얘들 말하는 습관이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운, 위, 이, 인. 가히 운할 수 있다. 말, 그렇게 말을, 내가 남 가리키는 거, 어, 참 좋은 일을 하기를 좋아하고 좋은 거 하는 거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거 하는 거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공서라는 제자가 톡 튀어나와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 말이기를 정자는 바르다라는 뜻이 아니라 바로 곧 이런 뜻이 있어요. 곧 오직 제자들이 능히 배우지 못하는 겁니다. 선생님, 이거 어? 교불권, 회인 불권이나 그것을 하는데 싫어하지 않거나 이런 것조차도 우리들은 못해요. 우리는 그것도 못 배워요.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런 뜻이에요. 선생님은 선생님이 그거조차도 우리는 못 배워요. 그런 얘기를 해서 선생님을 띄워주는 거죠. 선생님이 우리는 반토막도 안 띄웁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뭐. 공자가 얼마나 이뻤겠어. 그날 공자님이 점심을 사줬을지도 모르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억지스럽게 보지 말고 그냥 보고 싶은 대로 먼저 직역을 해보시고 다른 책 비교해보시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돼요. 그게 공부예요. 한 번에 봐서 딱 아는 사람은 없어요. 한 번에 봐서 아는 건 경전이 아닙니다.
알았죠? 그 내가 저기 저 기분에 따라서 경전이 달리 보여야 되고요. 나이에 따라서 달리 보여야 되고, 그래서 경전은 죽을 때까지 옆에 품에 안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사람이 건전한 사람이 돼요. 공부하지 않고 맨날 앉아서 유튜브나 보고 하는 사람은 다 세뇌가 되게 돼 있어요. 아무 일 아니라 해도 똑똑한 사람도 필요 없습니다. 공부를 스스로가 해야 돼요. 스스로가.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